제주도 특집 2탄!
제주도민과 함께하는 전 맛지도.
어촌 맛지도! 근데 지금 내가 배가 너무 고파. 진짜로.
내가 그럴 것 같아서 일로 데리고 온 거 아니야. 제주도 하면 떠오르는 수산물이 뭐가 있어?
갈치, 전복, 뭐 여러 가지가 있지.
그렇지, 전복. 그걸 다 맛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야.
그래? 이곳이야?
주변 풍경을 한번 봐봐. 엄청 맛있게 생겼어.
피디님 빨리 가실까요? 배가 고프니까 빨리 갈치에 밥 올려서 먹어야 빨리, 빨리 와요.
배도 고픈데 빨리 가시죠. 여러분도 빨리 따라오세요. 빨리 오세요. 와, 이게 뭐 눈물이 다 나네. 아, 이게 코스 요리인데 갈치, 전복, 갈치구이, 갈칫국 뭐 다 나왔어.
엄마 보고 싶은데?
어머님 아버님 다 좋았어요. 어머니 아버님 또 죄송해요.
100% 제주산 갈치지?
여기는 무조건 제주산만 쓴다고. 사장님이 자부하고. 아, 근데 요즘 갈치가 잘 안 잡힌다고.
일단 뭐부터 먹어볼까? 응?
처음 무조건 먹는 건 갈치 조림부터지.
갈치 조림부터겠지?
먹을 줄 모르는 자식이. 이거 일단 살 제일 올라오고.
나 알지? 갈치 어떻게 먹는지 알지 너? 어?
흰쌀밥에다가 얹어서 이렇게.
그렇지. 넌 그렇게 먹어. 나는 이렇게 무 얹어서 이뻐야 돼, 음식은 일단. 일단 내 입에 들어가기 전에 아름다워야 해. 괜히 지코가 아름다워 부른 거 아니야.
법칙이 있어. 조림 한 번에 국 한 번.
넌 그렇게 먹어.
시키는 대로 먹을 내가 데리고 왔잖아.
<laughs> 알았어.
근데 내가 아니었으면 먹어보지도 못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식이 말이야.
응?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갈치가 이 오장육부에 그렇게 좋다는 이 기운을 뭐야, 북돋아 주는 거야. 나 학교를 내가 짧게 다녀가지고.
내가 봤을 땐 너 거의 혀가 마비됐는데, 이제.
일단 밥에 한번 말아가지고 먹어보자고. 그치, 너도 맛있어가지고 한 그릇 더 먹는 거지.
그지? 여기 오면 기본 세 그릇이야. 비벼가지고. 제대로 비벼야 돼, 비빌라면.
이유가 떠올랐어.
아주 크게.
군대 휴가 나왔을 때 또 와서 먹는 그 집밥 느낌.
와, 이거 봐봐, 봐봐, 비주얼.
그런 느낌. 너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니?
원래 다이어트는 내일부터야? 와, 이거?
아니, 어떡하니, 이거 계속 먹어야 되는 건가?
이걸 원래 이렇게 먹어야 돼. 긁어내야 돼. 보이지, 살. 에? 살이, 야, 거의 뭐 환상적인데.
곧 150kg 찍겠는데?
몸무게 얘기를 왜 해?
여러분 되게 생소하실 수 있는 이 갈칫국. 제주도에서만 드실 수 있어요. 제주도에서도 극히 드문 데서만. 보시면 갈치가 야, 부셔지질 않아.
파는구나.
탱글탱글해서. 이제 여기다 비벼 먹어봤으니까 이제 반 공기는 두 개 말아가.
그 자식이 말 안 해줬는데 잘하네.
아, 또 비주얼 깡패 한번 보여줘야 군침 도실 것 같아요.
사실 맛집은 내가 소개시켜줬는데 먹을 줄 왜 네가 하는 거니?
아, 너무 맛있는데. 갈치국이 안에 배추도 들어가 있어갖고 비타민C가 완전 엄청나게 이게 그것도 있는데 저도 가방 주변이 좀 짧아요. 근데
야, 이건 그 국이 아니라 거의 종합 비타민 아닌가?
그치, 비타민이지.
이 정도면은 뭐 약인데 이 정도면.
이걸 얘를 굳혀갖고 그냥 한약을 해서 먹어도 상관없는데 그건 맛이 없으니까.
맛도 챙기고 몸도 챙기고 일석이조.
그치, 몸도 챙기고. 안에 보시면은 이게 호박 같은데 단호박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국물 안이 되게 담백하고 살짝 감칠맛. 알지? 무슨 느낌인지 알지? 알지? 아냐고. 대답을 하라고. 그래서 먹어라.
맛을 음미하고 있을 때 말을 걸지 마, 이 자식아.
혹시나 이 갈치국이 되게 비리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아, 그걸 전혀 안 되는데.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비려요. 전혀. 네버. 제가 비리면은 그냥 전화를 하세요. 그냥 차라리. 전화를 하셔서 절 부르세요.
저한테도 하세요?
네. 그럼 제가 사드릴게요. 그 정도로 자신이 있어요. 근데 진짜 전화하시면 안 돼요. 번호도 모르겠지?
아, 이거 어떻게 갈치국이 이렇게 그렇게 깨끗한 맛이 날 수가 있지?
진짜 하나도 안 비려요. 보이시죠? 지금? 제가 거의 다 먹어서 좀 형편없긴 한데. 이게 지금 서울에서는 절대 먹어볼 수가 없어요. 진짜로. 갈치가 비싼 게도 비싸지만 제주산 갈치 국을 이건 절대 먹을 수가 없어요.
만드는 데도 없어.
그렇죠. 만들지 못한다니까 무슨 어디서 밥을 귀로 먹었니?
레시피가. 그러니까 제주도에서도 만드는 데가 없네. 자식이 너 음식 앞에서 뭐 하는 짓이야?
자, 이제 다음 메뉴 넘어가기 전에 일단 우선 우리가 시킬 게 있어.
그지?
이모 공깃밥 2개 주세요.
빨리 주세요. 현기증 나니까요.
우리 밥을 왜 시킨지 알지, 명훈아?
갈치구이, 전복찜 빠질 수가 없어.
그렇지.
밥은 항상 같이 들어가야 돼.
같이 오픈할까? 짜라.
아, 미안해. 내가 먼저 오픈했네. 찜부터 하나 먹어볼까?
찜부터 하나 먹자.
전복찜이야. 아, 이 정도 생긴
보이지? 와, 거의 뭐 전복이. 내가 봤을 때 아까 방금까지 여기 붙어 있었는데.
살아있는 거 쓰신다고 하셨죠, 아까?
활전복, 활전복. 이건 제주산 아니지만 완도산이에요.
왜?
신세계를 경험한 것 같은데? 방금 네 눈빛을 봐서 내가.
여기 이탈리아니? 여기 어디? 세계 여행하는 기분인데?
나도 빨리 경험해봐야 돼.
맛의 세계 여행인데.
알라숑 까숑. 아, 이거 아닌데, 뭐야.
알라쇼. 뭘 마늘이라 까숑, 이 새끼. 뭘 까, 뭘 까.
이게 전복만 들어간 게 아니라 들깨가루에 느타리 버섯에 청경채에 맛만 있는 게 아니야. 몸에도 너무 좋아. 이거 다 건강식이야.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럼 한 입만 더 먹어볼게.
혹시 사장님 약사 출신인가?
약, 그러신가?
왜 이렇게 손님 건강을 챙기시는 거야?
아, 이거 봐봐요. 고소해.
너 그러다 고소당할 수도 있어.
오늘의 마지막 요리. 뭐?
메인, 갈치구이.
그렇지.
야, 바삭하고.
미안해, 내가 알 있는 거 먹을게.
야, 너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니?
절교할래? 내가 이미 집었어, 이 자식.
내가 오늘 널 초대한 거니까 양보해줄게.
흰쌀밥 위에 얹어가지고.
너 이거 두 공기째인 거 알고 있지?
뭔 소리야, 이.
다이어트 한다며, 이 자식아.
포기했어.
야, 정말 바삭하고. 자, 이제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져가지고 소금간도 잘 돼 있고 짭조름하고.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뭐야 이거? 정체가 뭐니?
이게 제주산 갈치라서 그래, 진짜로. 세네갈 이쪽 갈치랑은 그 차원이 달라.
제주는 갈치, 갈치는 뭐?
수요?
그렇지. 여러분 수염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 설마 CF? CF 노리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설마 이거 고정 노리는 거니?
다 대한민국 사람.
너 나랑 뭐 지금 친구 끊다 이거야? 지금 좋은 거 먹고?
뭔 소리 하는 거야? 다 대한민국 사랑하는 마음에서. 수협 사랑하면 얼마나 좋아. 지역 경제 다 발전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우리나라 거 사랑해주세요. 국내산. 나 밥 좀 먹어도 되죠, 피디님? 밥을 자꾸 못 먹게 하시는데.
악덕 PD님이시네. 아시는 거 맞아?
난 먹고 좀 먹을게.
원래 갈치가 예전에 정말 많이 잡혀서 제주산 갈치를 손쉽게 구해서 먹을 수 있었는데 요즘은 뭐 애들이 뭐 다 해외로 이민 간 거지.
얘네도 여행은 댕겨야지.
여행 간 거지. 많이 안 잡힌다고.
제주도만 머물러 먹여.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비싸져서 먹기 힘들다고 하더라고.
갈치를 먹어야 제주에 왔다고 할 수 있어.
제주는 갈치, 갈치는 뭐?
수용?
그렇지. 준비가 다 돼 있었어.
응.
여러분 수협 사랑해주세요.
I love you, 수요.
야, 마지막으로.
그렇지. 우리도 방송인데 클로징인가 그걸 한번 해봐야지 되진 않겠니?
클로징.
그렇지?
우리 좀 우아하게 가볼까? 제주 갈치, 예, 꿀이네.